천구백칠십이 년 오월 라인베커 작전이 시작될 무렵부터 미공군은 기수의 기관포를 내장한 F-4E 팬텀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었습니다. F-4E 팬텀과 컴뱃 트리를 장비한 F-4D 팬텀을 혼성 편대로 출격시킨다면 원거리 교전은 F-4D가 전담하고 육안시계로 접근한 미그기들은 F-4E가 상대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했던 것입니다. 북베트남 공군의 집요한 요격으로 하루가 멀다 하고 공중전이 벌어지면서 F-4E 팬텀은 열네 번의 기관포 사격 기회를 잡았는데 이 중 일곱 대를 격추하며 오십 퍼센트라는 높은 격추율을 기록했으며 버려진 자식 취급을 받았던 기관포가 공대공 미사일의 시대에도 여전히 위력적인 공대공 무기라는 것을 입증했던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 이일에는 전속으로 도주하는 미그 십구를 추격하던 F-4E가 마하 일 점 이라는 초음속 상태에서 기관포 공격을 성공시키며 항공전사의 유일무이한 초음속 기관포 격추 기록을 작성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컴뱃 트리를 장비하지 못했던 F-4E는 원거리 사격 능력에 제한을 받았으며 기수에 무거운 기관포를 장착하다 보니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 동체 뒤쪽에 추가 연료 탱크를 설치했는데 이러다 보니 중량 증가로 저속 기동성은 저하되었으며 미그기들이 날렵하게 선회하는 경우에는 따라잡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여기에 조종사들의 공대공 훈련 부족이라는 불안 요인이 가세하면서 팬텀 조종사들은 기관포를 사용하는 근접 공중전이 벌어질 때마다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애초의 기대와는 달리 팬텀에 기관포를 장비하는 것만으로는 공대공 전과를 향상시키는 것은 어려웠던 것입니다. 실제로 천구백칠십 년부터 칠십이 년 시월 말까지 미 공군 팬텀의 미그 격추 전과를 분석해보면 컴뱃 트리를 장비한 F-4D가 미그기 스물일곱 대를 격추시키면서 기관포를 장비한 F-4E의 스물두 대 격추 기록을 앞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더구나 라인베커가 시작된 후에 공중전이 격화되던 칠십이 년 유월부터 칠월까지 미 공군 팬텀 조종사들이 미그기들의 게릴라 요격 전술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서 공중전에 대한 보고서는 실망스러운 내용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크게 당황한 미 공군 사령부는 팬텀 조종사들의 공대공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야심찬 프로젝트를 시작했으며 실전에서 밝혀진 문제점을 분석하고 대응책을 마련하기로 했죠. 미 공군의 공대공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게 될 야심찬 프로젝트에는 리벳 헤이스트라는 code name이 붙여집니다. F four E 팬텀은 북폭 휴식기였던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본격적인 실전 배치가 진행되었지만 삼 년이 흘러 라인베커 작전이 시작될 무렵에는 기수에 장착된 기관포에 문제점이 발견됩니다. 기수 아래쪽에 설치된 엠 육십일 발칸포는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탄을 일 분에 육천 발이나 발사할 수 있는 고성능 무기였지만 사격 시 배출된 화약 연기가 공기 흡입구로 유입돼서 엔진 트러블을 유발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했던 것이죠. 맥도널 더글라스사는 화약 연기가 흩어지지 않도록 기수의 기관 포구를 새롭게 설계한 개량형 팬텀을 제작했는데 이것이 F four E 후기형이며 전기형에 비해서 훨씬 강인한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F four E 후기형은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부터 실전에 투입되었으며 북베트남 미그기들의 게릴라 전술에 맞서며 치열한 공중전을 전개합니다. 그런데 베트남 항공전이 시작된 지 팔 년째로 접어든 천구백칠십이 년이 되자 실전에서 발생되는 예상치 못했던 상황을 자주 경험한 미 공군 조종사들은 multirole fighter F four 팬텀이 공대공 전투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보다 많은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토로하고 있었는데, 조종사들의 보고서에 의하면 단지 기관포만 설치됐다고 팬텀의 공대공 전투 능력이 크게 향상된 것은 아니라는 점이었죠.
미 공군은 조종사들의 보고서들을 분석한 후에 팬텀의 공대공 전투 능력을 보다 강화하기로 결정하고 실전에서 보고된 문제점들을 전면적으로 개선하는 리벳 헤이스트 프로젝트를 추진했던 것입니다. 미 공군이 가장 주목하고 있었던 것은 근접 공중전에서 필수적인 중간 속도에서의 기동성을 향상시키는 작업이었죠. 강력한 추력을 가진 팬텀은 시속 팔백 킬로미터를 넘는 빠른 속도에서는 날렵한 기동성을 발휘했지만 이보다 느린 속도에서는 미그기들보다 기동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었죠. 물론 팬텀 조종사들도 빠른 속도를 유지한 상태로 싸워야 한다는 점을 잘 알고 있었지만 실전에서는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중간 속도에서 팬텀의 기동성을 끌어낼 수 있는 묘책이 필요했습니다. 미 공군의 강력한 요구에 따라 맥도날 더글라스사의 기술진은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개선책을 찾고 있었는데 주날개 전면에 가동식 슬랫을 설치한다면 팬텀의 기동성이 크게 좋아진다는 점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팬텀의 속도와 받음각에 따라 자동으로 작동되는 가동식 슬랫이 설치되자 팬텀의 기동성은 놀라울 정도로 좋아졌죠. 테스트 파일럿들은 가동식 슬랫을 설치한 후에 F-4E 팬텀이 날렵한 티 삼십팔 훈련기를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을 정도로 기동성이 좋아졌으며 기동성이 좋기로 소문난 북베트남 공군의 미그 십구와 근접 공중전을 전개해도 충분히 맞설 수 있는 성능을 가졌다고 절찬했을 정도였습니다. 물론 슬랫을 전개하면 필연적으로 속도는 조금 저하되지만 기동성이 좋아지면서 공대공 전투에서는 더 강력한 능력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더구나 가동식 슬랫이 설치되자 팬텀의 고질적인 약점으로 알려진 adverse yaw 현상이 사라져버리는 놀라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지난 기간 동안 팬텀 조종사들은 느린 속도로 좌선해야 하는 경우에 팬텀의 좌측 날개가 양력을 잃으면서 스핀에 빠지는 현상이 발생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adverse yaw 현상이었으며 실전에서 미숙한 파일럿들이 샘을 피하기 위해 급격한 기동을 실시하다가 회복 불가능한 스핀에 빠져 추락하는 사례가 있었을 정도였죠. 따라서 팬텀 조종사들은 중간 속도에서 급격한 선회를 기피했던 것입니다. 가동식 slat이 도입되면서 F-4E 팬텀의 기동성이 크게 향상되고 adverse yaw 현상이 사라져버리자 미 공군은 크게 환영합니다. 이제 팬텀은 날렵한 공중전 전문 전투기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라인베커 작전이 시작된 후부터 열세에 몰린 북베트남 미그 조종사들은 팬텀과 근접 공중전을 피하면서 속도를 이용해서 치고 빠지는 게릴라 전술을 구사하고 있었는데, 팬텀 조종사들은 기관포를 장착한 F-4E 팬텀에게도 원거리 교전을 위한 combat tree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북베트남 조종사들이 근접 공중전을 피하는 상황에서 F-4E의 기관포는 사격 찬스가 제한적이었으며 스패로우의 원거리 사격을 위한 피아 식별 장치의 중요성이 제기된 것입니다. 이 무렵 북베트남 하늘에서 비행 중인 항공기들의 구십오 퍼센트는 미군기들이었으므로 정확한 피아 식별이 안된다면 F-4E의 스패로우는 무용지물이 될 상황이었죠. 천구백칠십이 년 팔월이 되자 combat tree의 생산량이 늘어났으며 전자기술의 발전으로 조금 더 컴팩트하게 제작이 되자 미공군은 리벳 헤이스트 프로젝트의 F-4E 팬텀에 combat tree를 탑재해서 원거리 교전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결정을 내렸으며 칠십이 년 구월이 되자 열여섯 대의 F-4E 팬텀이 combat tree 장착을 완료합니다. 이로써 신형 팬텀은 가동식 slat 장착에 따른 근접 공중전 성능 강화에 더해서 원거리 교전 능력까지 겸비한 제공 전투기가 됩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로 접어들면서 북베트남 공군도 미군 조종사들의 통신을 감청하고 분석하는 과정에서 미 공군 팬텀들이 원거리에서 미그기들의 아이에프에프를 탐지한 후에 스패로우 공격을 시도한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스패로우의 원거리 공격에 노출된 미그기 조종사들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 베테랑 조종사들은 교전 지역으로 접어들면 아이에프에프를 꺼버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 미그기를 원거리에서 식별하기 어려웠으며 전투지역 상공에서 아군기를 오인사격할 가능성이 높아지자 반드시 육안으로 식별한 후에 공격해야 했죠. 미 공군은 컴배트리를 보조하기 위해서 먼 거리에서 미그기를 확인할 수 있는 광학 식별 장치를 개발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바로 티아이이에스오였습니다. 이 광학 식별 장치는 팬텀의 좌측 주날개에 장착되는데 최대 십 배율로 확대되는 선명한 화질을 자랑했으며 팬텀의 레이더와 연동해서 자동으로 적기를 추적할 수 있었는데 맑은 날씨라면 이십 킬로미터 거리에서 미그기를 식별할 수 있었죠. 이렇게 최첨단 광학 식별 장치가 탑재되자 F-4E 팬텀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제공 전투기가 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팬텀이 최강의 제공 전투기로 완성되려면 해결해야 될 문제점이 하나 더 있었죠. F-4E 팬텀을 최강의 제공 전투기로 만들기 위한 마지막 퍼즐은 팬텀의 조종석에 숨어 있었습니다. 팬텀 조종사들의 전투 보고서를 살펴보면 긴박한 근접 공중전 상황에서 조종석의 열악한 환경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다는 내용이 자주 나타난 것입니다.
공대지 임무와 공대공 임무를 모두 수행하는 multirole fighter 팬텀은 조종석 계기판이 수십 개의 스위치와 다이얼로 가득 차 있었는데, 이런 복잡한 계기판으로 인해서 팬텀 조종사들은 적기와의 교전에 집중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특히 공대공 무장 조작에 필요한 스위치와 다이얼이 계기판의 좌측 하단에 위치하다 보니 급격한 공중전 와중에 조종사가 공대공 무장을 변경하려면 적기에서 눈을 떼고 고개를 숙여 계기판을 조작해야 했었죠. 찰나의 순간에 승부가 결정되는 근접 공중전에서 적기로부터 눈을 뗀다는 것은 치명적인 문제점이었으며 반드시 해결해야 했습니다. 조종사들의 애로사항을 인지한 맥도널 더글라스사의 엔지니어들은 공중전의 필수적인 조작 스위치를 스로틀 레버에 설치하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으며 즉시 실행에 옮깁니다. 공대공 모드 선택 스위치는 스로틀 레버의 넷째 손가락 위치에 설치했으며 공대공 무장 변경 스위치는 새끼손가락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배치됩니다. 이렇게 되면 팬텀 조종사들이 폭탄 투하를 위해서 조준경이 공대지 모드로 세팅된 상태에서도 적기를 만나게 되면 넷째 손가락의 버튼을 눌러 공대공 모드로 변경할 수 있었으며 적기에게 눈을 떼지 않고 스로틀의 새끼손가락 버튼을 조작해서 기관포와 사이드와인더, 스패로우 미사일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종사들은 스로틀에서 왼손을 떼지 않고 공중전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는데, 테스트 파일럿들은 공대공 전투 능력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온 것으로 극찬했으며 신형 팬텀에게 핑키 파이터라는 별명을 붙입니다. 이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훗날 HOTAS라 불리게 되었으며 미 공군의 차세대 제공전투기 에프 십오와 에프 십육의 개발 과정에서는 필수적인 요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퍼즐이 풀리자 리벳 헤이스트 프로젝트는 기술적인 면에서 완성 단계에 도달했으며 F-4E 팬텀은 세계 최강의 제공 전투기로 다시 탄생한 것입니다. 미 공군 사령부는 최강의 전투기에 어울리는 최고 조종사들을 양성한다는 결정을 내렸으며 네바다의 넬리스 공군기지에 새로운 Fighter Weapon School을 설립합니다. 이 과정은 미 해군의 Fighter Weapon School 탑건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특별히 선발된 정예 조종사들이 신형 팬텀에 탑승하고 강도 높은 공중전 훈련을 진행합니다. 이 무렵 미 공군은 이스라엘이 제공한 미그 십칠과 미그 이십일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미그기들과 기동성이 좋은 신예 전투기 F five E 타이거 투를 가상 적기로 사용해서 모의 공중전 훈련을 집중적으로 시행했죠. 강도 높은 공중전 훈련은 한 달 넘게 진행되었으며 팬텀 조종사들의 근접 공중전 능력은 크게 향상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중순이 되자 미 공군 사령부는 신형 팬텀 열여섯 대로 편성된 새로운 미그 헌터팀을 태국의 우동 비행장으로 급파했으며, 새로운 조종사들은 미그캡을 전담하는 사백삼십이 전술정찰비행단의 오백오십오 전투기 대대 트리플 니켈의 일원이 되었죠. 미 공군 사령부는 신형 팬텀을 즉시 날려보내 북베트남 상공의 제공권을 장악하라는 명령을 내렸지만 예상치 못했던 변수가 발생합니다. 이 무렵 미군의 강력한 폭격으로 한계 상황에 도달한 북베트남 정부가 미국의 평화협상 조건을 받아들일 것이라는 발표를 했으며, 이에 만족한 닉슨 대통령이 북폭 중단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미 공군이 야심차게 투입한 신형 팬텀은 공대공 전투 기회를 얻지 못하게 되었죠. 이제 파리 평화협상은 최종 마무리 단계로 들어간 것으로 보였으며 세부 사항만 조율된다면 크리스마스 전에 미국의 전쟁은 끝날 것으로 보였으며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이십삼일이 되자 라인베커 작전은 최종적으로 종료됩니다.
하지만 미국이 베트남 전쟁에서 발을 빼는 과정은 예상외로 순탄치 않았으며 이 개월 후에는 베트남 전쟁 최후의 항공작전이 되는 라인베커 투로 이어질 운명이었죠. 리벳 헤이스트의 팬텀 조종사들은 라인베커 투를 기약해야 했었지만 라인베커 투의 주역은 팬텀이 아니었습니다. 드디어 미 공군의 전략폭격기 비 오십이가 전면에 나설 차례가 된 것입니다. 베트남 항공전은 다음 회로 이어집니다. 여기는 밀리터리 항공의 잡학 채널 불타는 하늘입니다.